김성남 업사부님과 함께 이어갑니다. 업사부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아프리카티비의 업싸부 김성남 인사를 드립니다.
네, 이번 주 굉장히 그 나와 있는 일정들만 보더라도 마음이 바쁜데요. 이럴 때일수록 업사부님의 한마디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 움직이고 있는 모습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자, 이번 한 주가 또 일단은 이번 칠월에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그 다음 주는 이제 팔월의 시작이 또 되면서 어, 우리가 거래가 재개가 되겠죠. 그래서 어, 월이 이제 바뀌는 그런 구간들, 그리고 새로 시작되는 구간들, 요럴 때가 좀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도전 어, 아나운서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중요 이벤트들이랄지 지표 발표랄지 여러 가지 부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실적 발표들이 또 계속해서 발표가 되고 있는데, 그동안 요 며칠 동안에는 음, 미국의 빅테크 관련 기업들, 뭐 넷플릭스나 뭐 이런 기업들, 테슬라도 뭐 실적 좋다고 그랬었고요. 어, 여러 가지로 실적이 괜찮아라고 이 그런 이유로 다른 악재들이 있어도 끄집어 올려놓는 그런 상황들, 시장 상승을 만들었었는데, 어, 이제 우리가 지난 금요일을 또 지나오고 주말을 지나오는 사이에는 느닷없이 스냅, 예, 스냅이 상당히 실적 쇼크, 그리고 또 스냅뿐만 아니라 트위터도 예상 어, 실적이 별로 안 좋을 거다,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요. 그런 실적에 대한 실망감에 대한 부분들로 하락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믿을만한 게 무엇일까라는 부분들에서는 역시나 기업의 실적들이 뒷받침이 되어야 한다. 왜? 어쨌든 지금은 시중에 돈이 계속 풀리면서 우상향하는 상승장이라면 실적보다는 돈이 얼마나 더 많이 풀리는가에 대한 부분들일 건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정반대죠. 그렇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건 기업 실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기업 실적에 의해서 이렇게 쉽게 쉽게 뒤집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들. 다른 여타 여건이 바뀐 건 거의 없거든요. 아시죠? 그래서 같은 이유로 아 이번엔 기업 실적이 좋았으니까 올랐다, <laughs> 기업 실적이 나빠서 나빠졌다가 어, 하는 그런 그런 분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 미국의 그 칠월 서비스업 피엠아이도 어, 오십이 점 칠을 예상했는데 지금 사십칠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뭐 미국도 그렇고 유로존 피엠아이도 마찬가지로 예상치를 하회하는 그런 부분들도 조금은 어 조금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감이 확산된 거 아니냐 하는 불안감을 조금은 키워주고 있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의 이 년물 예, 그리고 십 년물 부채 수익률이 지금 뒤집어져 있죠. 역전되어 있는 이 기간이 매우 길어지고 있습니다. 삼 주째 지금 되고 있나요? 그래서 아 이게 시간이 잠깐 역전됐던 부분이라면 아 일시적인 현상이야 이럴 텐데 너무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년에 대한 부분들에서는 아마도 경기 침체를 한 번 정도는 어떤 식으로든 어, 겪고 가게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들이 상당히 지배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이번 주에는 방금 말씀해 주셨던 이벤트 중에서 에프오엠씨 있죠. 어, 그래서 오늘 일단은 이 플러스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의미 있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미국 나스닥 선물이 올라가고 있지 않거든요. 크게 세게 올라가지 않는 현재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환율적인 부분들도 지수가 지금 현재 상승하는 걸 도와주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코스피, 그죠? 대형주 중심으로 상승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반대적으로 코스닥은 그에 비해서는 조금은 약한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내일과 내일 모레 부분들에서 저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는 그 미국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인데 수렴되고 나서 위로 한번 뻗었죠. 사실 요 정도 올라왔는데 뭐 하루 정도 못 쉬겠습니까? 그래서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졌던 진폭이 여기서 여기까지 다시 재현되는 경우가 많아요. 방향을 잡았을 경우. 그러면 목표치를 만 이천오백 포인트 정도 잡을 수 있는데 중요 이벤트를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미국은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아무래도 조금 관망하면서 결과를 놓고 보자. 일단 아무래도 어, 우리가 빅 스텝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 비피의 금리 인상은 거의 확실시한 부분들이고 그 이상 영 점 칠오 퍼센트 혹은 만에 하나, 만에 하나 뭐 일 퍼센트 ultra giant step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일 퍼센트 상승이 할지도 몰라라는 얘기까지 나왔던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렇게 분위기를 고조시켜놓고 어, 일 퍼센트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영 점 칠오만 할게. 약간 이런 분위기를 또 만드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 점 칠오까지 인상을 할 가능성이 많이 높아지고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우리나라와의 금리차 뭐 이런 부분들에서 상당히 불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우리도 급하게 또 쫓아가야 되는 상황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부담스러운 구간에 이번 주간이 들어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어찌됐건 어, 힘을 쓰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일, 내일 모레 부분들 에프오엠씨를 코앞에 둔 상황들이 지나갈 때는 아무래도 현금 확보에 대한 부분들을 약간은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대응하는 게 어떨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수적인 위치 부분들에서 지수적인 위치 부분들에서 목표치를 잡아드린 게 일 차적으로는 이천사백이십이 포인트를 잡아드렸고 이 차가 이천사백오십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천사백이십이 포인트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 그냥, 어, 현금 확보를 조금씩 조금씩 할 것 같습니다. 그런 전략을 말씀을 좀 드렸고, 어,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시간적으로 그걸 도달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시간적으로는 화요일, 특히 수요일, 그죠? 그러니까 내일과 모레입니다. 내일과 특히 모레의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 에프오엠씨를 우리가 경험하기 전, 결과를 알기 전에 현금 확보를 조금이라도 해놨다가 올라가는 건 상관없어요. 그렇죠? 시장이 강세로 올라가서 내가 갖고 있는 주식들이든 아니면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시장일 때는 타격이 크게 받지 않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떤 상황이 발생하든지 간에 누군가의 말 한마디 때문에 시장이 폭락을 하거나 뭐 하나의 스냅 같은 이런 실적 때문에 또 시장이 하락하거나 이런 작은 변수만으로도 상당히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 그만큼 불안감이 커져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에서 어, 충격적인 부분들이 발생했을 때, 타격이 나왔을 때, 하락이 나왔을 때 내가 대응할 수 있는 조건만 만들어 놓자. 이런 부분들로 일단은 얘기를 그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제는 좋았던 이유들이 오늘은 어, 그것 때문에 안 좋아. 이런 부분들, 물론 기업의, 기업은 다른 기업입니다만 이런 부분들로 나오고 있고 중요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만약에 그래서 오늘이든 내일이든 이천사백이십이 포인트까지 도달한다라면 그때부터는 어, 충분히 현금 확보를 계속해서 나아가는 게, 만들어가는 게 어떨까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네, 듣고 계시는 개인 투자자분들마다 전략이 좀 다를 것 같지만 올라가는 지수에서는 어느 정도 현금 확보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부분까지 체크를 좀 해드렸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 같이 오를 땐 문제가 없지만 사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시장이 고꾸라지면 그때부터 골머리를 앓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알려드린 것 같고요. 그렇다면 오늘 첫 단추를 좀 잘 끼워야 될 것 같은데요. 업사부님, 보고 계시는 종목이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자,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 좀 감안해 보시면 지수 연관 종목은 이제는 조금 오늘부터는 좀 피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사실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 중에 한 가지는 자동차는, 자동차는 아마도 주도주 섹터가 될 겁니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금방 오늘도 현대차, 기아, 현대기아, 모비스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초강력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정도 거의 없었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여기 이 시간을 통해서 알려드린 컨텐츠리 중앙이랄지 이런 것들도 뭐 크게 오르진 않았지만 어쨌든 조금이라도 올라져 있는 부분들이니까 언제든지 아 내가 현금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쉽게 만들어 매도해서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부분들도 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여러분들한테 지난 금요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제 이거죠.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 찍고 올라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어, 찍고 올라옵니다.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이 사이에 들어가면 한 번 정도 매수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어, 그 부분에서 오늘 이제 매수 자리를 한번 줬다가 조금 플러스를 만들고 있는데 이제 그 시장 지수 움직임과는 좀 별개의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는 것들 중에서 찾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들어요. 그래서 충분히 이 종목도 음, 공략 포인트는 오늘도 자리적으로는 가능한 부분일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장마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될지 자연적인 부분은 모르겠지만 폭염이 엄청나게 오겠죠. 작, 내년, 작년보다도 훨씬 더 더워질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그러면 폭염 관련된 종목들 한 번씩 쭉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어, 대표적으로 신일전자, 파세코, 에스씨디, 일진전기, 엘에스일렉트로닉스, 옴니시스템 뭐 이런 등등등 종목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중에서 덩치가 조금 있는 종목은 엘에스일렉트로닉스 같은 종목분들, 이제 저는 조금은 덩치 큰 종목들을 많이 선호하니까요. 그러나 요것들도 시장이 꼬꾸라져 버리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목표치는 오만 삼천 원 이십일 선 요거 한번 어떻게 돌파하는가 부분까지만 일단 가볍게 보고 어차피 이거 매일 여러분들께 이 시간 통해서 여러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폭염 관련주들을 한번 정도 보고 혹은 우리가 스마트 그리드죠. 이제 전력 생산을 확 늘릴 수 없으면 어, 생산된 전기를 잘 활용하자라는 관점에서 옴니시스템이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그래서 옴니시스템도 뭐 한 번 정도 우리가 테마가 어, 불게 된다라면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목표치 부분들을 잡아드린다고 하면 이천팔백오십 원, 이천팔백오십 원 정도로 옴니시스템까지 오늘은 날씨가 더워지는 폭염 부분들과 연관돼서 한 번 정도 전력 사용, 예, 그 다음에 스마트 그리드 관련된 부분들로 종목들을 짚어드려 봤습니다.